우리가 어린 시절에 얼음 땡 놀이를 하면 놀이를 할 때에 술래도 있어야 되고 내가 얼음 하면 그때에 얼른 나에게 달려와서 손대주면서 땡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얼음 땡 놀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잘라내고 저 사람 잘라내고 얼음 땡 하려고 하면 술래가 없고 내가 얼음 했을 때 나에게 와서 땡 해줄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친한 사람, 덜 친한 사람, 이것저것 구분하다가 결국에는 얼음 땡 놀이 못하고 아무 재미없이 우리는 하루 해가 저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인생의 모습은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보십시오. 나하고 별로 친하지도 않았고 내가 그렇게 불편했던 사람, 그런데 인생 살아가다가 내가 힘들고 어려워서 얼음 했을 때 그 사람이 내게 다가와서 땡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나하고 친한 사람, 나하고 가까운 사람, 내 편 들어주는 사람만 나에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이 지나가면서 얼음한 나에게 땡 해주고 나를 살려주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내게 의미가 있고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잠시 머물다 가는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 머물다 갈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자리를 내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